티앤아이텍은 십 년 이상 된 selective soldering 장비 제조 경험을 바탕으로 세르비아, 폴란드, 베트남, 인도, 멕시코, 중국 등 자동차 부품과 전기자동차 시장이 성장 중인 국가에 진출하며 대한민국 selective soldering 시장의 선두주자로 거듭나고 있는 기업입니다. 국가와 인류의 미래를 개척하는 국가 기초과학 연구를 선도하는 한국원자력연구원의 가족기업으로 지정받을 만큼 최고의 품질과 경쟁력을 자랑하는 티앤아이텍은 장비와 기술의 국산화를 통해 새로운 세대의 selective soldering 제작에 성공했습니다.
자동차 전장 쪽 피씨비 기판을 selective soldering 하는 장비이고요. 예. 기존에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조금 업그레이드를 더 한 제품입니다. Takt time을 조금 많이 줄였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soldering 하기 전에 플럭스라는 용액을 쓰거든요. 플럭스를 쏘게 되면 그 양이 얼마를 썼는지, 뭐 지금 현재 액체를 분사를 하는 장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작업자들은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막힌다든지 노즐이 막힌다든지 하게 되면 그것들을 실시간으로 감지도 해주고요. 이런 기-, 기능들을 넣은 거죠. 더 장비를 운영함에 있어서, 운영함에 있어서 조금 더 편리하게, 아니면 조금 더 그 간단하게 사용자가 이제 작업자가 그렇게 하게끔 적용을 시킨 장비고요. 예. 내년에 나올 장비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장비가 나올 거라고, 나올 거로 보고 있습니다.
티앤아이텍은 selective soldering 시장의 확대로 보다 많은 고객들이 찾을 것을 대비해 제품의 품질 유지 및 온 오프라인 통합 에이에스 준비에 여념이 없는데요. 특히 재능 있는 인재 수급을 위해 동서울대학교 링크플러스와 산학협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서울대학교하고 같이 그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처음이고요. 예, 처음으로 한 명 나와 있고, 예, 지금 나온 지 한 일주일밖에 안 돼서 저희가 이제 바쁠 때 알바를 쓰게 되거든요. 알바 차원에서 같이 협력해서 하면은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학교에서만 배운 것 갖고는 실전에서 이제 사용하기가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으니까 처음에는 간단한 조립이라든지 이런 것부터 시키고 있습니다.
국내 selective soldering 업계 최고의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통해 글로벌 시장까지 노크하는 티앤아이텍.
저희가 본격적으로 한 게는 한 오, 육 년 되는데 이제 앞으로 지금 계속 개발 중에 있고요. 앞으로는 이제 저희가 지금 경쟁사들도 좀 있는데 차별화된 장비를 지금 개발하고 있고요. 예, 내년부터는 가시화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그래서 현재 지금 해외 영업도 중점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자동차 전장 쪽이다 보니까 수요가 좀 그래도 다른 업계보다는 수요가 좀 있는 편이라서 코로나 영향도 지금 잘 받지 않고 있고 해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좋은 회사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좋은 사람이 모여야 할 텐데요. 티앤아이텍은 보다 좋은 회사로 거듭나기 위해 어떤 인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처음에 일을 시키면 이제 좀 알아듣고 해야 되니까, 예. 못 알아들으면 어떤 말을 해도, 예.
동서울대학교 링크플러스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언제 어디서나 함께하겠습니다.